30대 남성 주정인 씨는 2022년 5월 낮은 금리로 대출을 해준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대출에 혹했던 정인 씨는 상대가 요구한 대로 본인 명의의 입출금 통장을 택배로 보내주었고 상대는 일주일 뒤 반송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 상대와 연락이 끊겼고 정인 씨는 통장을 날렸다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러던 7월 20일 경찰서에서 보이스피싱 사기방조 혐의로 조사를 받으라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당황한 정인 씨는 경찰에 무슨 내용이냐고 문의했지만 경찰은 조사받으라는 말뿐이었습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니 사기방조죄로 큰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급히 형사 전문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변호사는 즉시 사건을 분석했고 정인 씨의 통장이 보이스피싱 피해 계좌로 사용되었으며 피해자 5명이 약 1억 원을 입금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억울했지만 혐의를 벗으려면 미필적 고의가 없었다는 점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변호사는 정인 씨의 휴대폰을 면밀히 검토한 끝에 대출 상담 과정에서 성명불상자와 나눈 카카오톡 대화와 통화 녹음을 확보했습니다. 변호사는 경찰 조사에 동행해 정인 씨는 단순히 대출을 받기 위해 통장을 건넸을 뿐 보이스피싱에 이용될 것을 전혀 예상할 수 없었다는 점을 강조하며 변호인 의견서를 통해 미필적 고의가 없음을 적극 주장했습니다. 2022년 10월 6일 춘천지방검찰청은 변호사의 주장을 받아들여 보이스피싱을 인식하고 가담했다는 증거가 없다며 혐의 없음으로 불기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보이스피싱 범죄는 피해 규모가 크고 초범이라도 강한 처벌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의 아니게 보이스피싱 통장 대여 등으로 사기 방조에 연루되었다면 신속히 형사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증거를 확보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혐의를 벗는 지름길입니다. 감사합니다.